일로 오지 마.
또 구하러 왔어. 걱정하지 마.
아, 레전드다.
에휴.
아래쪽으로 절해라. <laughs> 오늘 영상 못 찍겠는데? 시윤이 <laughs> 남는 게 없겠는데?
자기야, 나 오늘만 욕해도 돼? <laughs>
앞에 2분열이긴 한데.
안 돼, 안 돼.
카드.
침착해.
뭔데? 어디 갔니?
테이랑 웨슬리랑 걔 없어. 테이 그리고 공이야.
고세 가스다였네. 레전드.
그럴 수도 있네.
어, 잘했어.
나 히카.
한번 끊었어.
Thank you. 아, 너무 멀어.
와우.
안녕하세요.
감사해.
나 일자.
반말인데?
맞았는데?
그거 까를 날라와.
맞아. 아니야, 아니야.
정현아.
앞에 까를. 나갔네?
까.
컴퓨터네.
웨슬 개피고 구르기 찼을걸? 안 찼네.
죽였는데?
엘프리데 개피.
안 찼으면 됐지.
현상비 받았다.
그럼. 꺼냈어.
아예 안 죽겠다.
얘 반피.
와, 이렇게 찼구나, 너.
가고 싶어.
브루스 반피.
아쉽다.
잠깐만.
정현아?
빼, 빼, 빼.
기다려볼래? 올 거 같거든.
범인 유실패했네.
<sighs>
응. 뭐라.
나 이거 언제까지 칩니까?
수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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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작.
나다.
아이고야.
잘 있어?
뭐야. 그 와중에 못 맞추네?
살았는데? 아,
뭐야?
그 와중에 못 맞춰서 당황해서
<laughs> 아왕제.
아, 손가락 아파.
아, 개피.
당황스럽네. 아, 애들 개다 빠르다.
어, 잡았다.
아이고, 아이고, 잘못 올렸어.
궁쓸 애가 없네.
인사하고.
아, 뭐야, 아.
궁쓸 친구가
트름 먹지 말고 지키는 게 나은데.
뭐야, 뭐야, 뭐야. 비켜주세요.
I have a dream.
땡.
좀 들어가요.
I have a dream.
없다.
방금 웨슬리 안 죽은 거 너무 오버 아니냐?
I have a dream.
아, 렉.
화나네.
들어와, 들어와.
출석 부릅니다. 시바.
I have a dream.
나이스.
시바 결석.
밥 주세요, 밥. 밥.
나이스.
I have a dream.
밥.
예.
그리고 지뢰가 겁나 아프다는 소식이야.
아, 밥을 저한테 달라고 하신 거예요?
네.
자연을 사랑하지 않군요.
성의를 표하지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런 개드립 죄송합니다.
우리 왜 우리 붙이고 있냐고, 우리 아니라고. <laughs>
<laughs>
너무 자연스러웠잖아.
처음이야, 선상에 처음으로 리액션 안 해줬어. 처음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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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얼마나 얼마나
너 초속포 부를 거야?
부르기 전에 저 지옥으로 갈 거예요. 오, 대박.
너 아래쪽으로 절 15번 했어. 아유.
앞에 가세요.
네.
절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108배 해야 돼, 저러다가.
1300 빠졌어.
오늘도 고마운 게 많으면 되었습니다.
뭐야? 누가 봐도 진짜 고마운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9999로 들리기도 했어.
9999.
귀엽잖아?
세상에. 빨리 가봐. 나 분열 던지게.
난 무서울 게 없다. 왜냐하면 격변보다 딜을 더 잘했기 때문이다.
봐봐. 여기 웨슬리 있어.
오, 싱크다.
싱크, 싱크, 싱크.
아, 여기 있었군. 젠장.
걷어차기!
나이스.
됩니까, 근데?
나 자신 없는데.
그렇죠, 되네.
와우.
아니, 일종 아니야 방금?
아, 나 찍어주지.
테이공 소리 아니었어?
거리 짧아가지고 쟤 못 왔어.
망할. 나 좀 찍어주지.
나 돌리겠는데?
궁 좀 쓰게. <laughs> 궁 쓸 거 테이 궁밖에 없네.
컷. 뭔지 모르겠는데.
나이스.
쟤 못해. 로티네, 심지어.
안 돼, 브루스가 다가와.
아이고.
덤벼라, 이놈아!
어이구, 나 집에 갈래.
어이구.
아, 기내가 없었네.
나이스. 어, 개판이네.
와, 뭐야, 조유야?
야, 지금
개판이군.
뭐야 이거?
상당 안 되냐?
나 지금 저 히카 안 쓴 거 너무 신기하거든?
죽일 수 있을까?
그냥 불멸자인데 서서
근데 히카를 어떻게 줘?
그러니까,
가능, 가능,
죽었어.
어떻게 안 죽었지?
가능, 가능.
불쌍해.
프레스.
나이스.
승준아, 누나가 너무 늦은 것 같은데. 아, 그래, 늦었어.
소리가 왜
아, 터졌네.
레전드.
프레스 하자마자 모두가 넘어져.
어? 저 죽어요.
아, 나 프로스 못 들었어. 어.
바이.
내가 여기 있을 줄이야?
어디 갔노?
어?
아, 방패.
레오 거미줄.
아, 저걸 어떻게 가?
내 철벽태세 어디 갔노?
좋아. 너를 미끼로 난 립을 먹겠다.
찰나지.
망할.
어?
<laughs>
레전드.
이게 이렇게 터지네.
테이 나한테 안 오네? 왜 안 오지?
무서워서?
왔으면 1kill 아닐까?
와, 뭐야. 하늘도 때문에.
애들 쫄보니까 공 더 가야겠다.
아, 나 웨슬리.
왜, 누가 그래? 어? 저거는 가도 늦지 않았을까?
살지 않았을까?
살았네. 아니, 뛸까 하다가.
안 쪄도 됐어.
같은 엑셀인데 쟤 왜 이렇게 빠르냐?
아이고. 어, 니립 없어?
테이.
어, 진짜 없어?
어디가?
아, 먹었네.
아!
테이컷.
루식 초계피.
예. 개값.
와이, 까비! 아따가, 따가.
공중에서 죽겠는데?
내꺼.
<laughs>
그러니까.
로라스 공중에서 죽었어.
어? 안 긁어?
긁어야지.
아, 너무, 어떻게 가야 되지, 저기를?
부당이거든요, 이게.
여기에, 여기.
뭐 잘랐는데? 이거 핵 아니야?
어, 핵이야, 핵.
아이고, 못 찍어.
아, 씨, 자핵이네, 아.
나 테이 못 잡았어.
아따가. 아따가. 나이스.
나이스.
뭐야? 얘 천상비 앞으로 썼는데?
예.
좀만 버텨요, 그린맨!
자신 있나봐.
못 버텨, 그네.
자연의 힘.
어, 나이스.
저거 불멸자.
에베, 에베, 에베.
뭐야, 왜?
그린맨! 정신 차려요, 그린맨.
에베, 에베. 아, 내가 에베, 에베.
그린맨.
그린맨, 안 돼.
짠.
걔 기상창 있어.
귀한 노를 안 쓰네.
어, 이거 다 썰리는 각인데.
나 갈래.
어이구.
피 없어.
오빠?
난 괜찮아.
뭐야, 이거?
어, 다행히 생리들 아니군.
뭐야, 진짜.
잘가.
너무나 써졌으니까.
오, 깜짝이야. 내가 더 놀랬네.
응. 뭐라.
어, 놓쳤어.
공지.
근데 로라스, 로라스,
빠빠빠빠빠빠.
까비.
로라스.
어, 이거 걔 끌려가?
아니,
나 살려야 돼.
아따가, 따가.
불쌍한 로라스.
아, 예상해서 썼지.
로라스 같은 통캐논 도망갔어.
야, 격변이 죽었다 빼자.
아, 공지. 나한테 왜 그래?
야, 고마워.
아, 공지 나한테 왜 그래? <laughs>
아, 나도 가고 싶어, 승준아, 그곳에.
빵야.
죽었어.
빵야.
얘 귀환도 없어.
맛있겠다.
립 하나만 줍시다.
에?
신발 좀 사자고.
야, 루시아!
<laughs>
맞춰줘!
여기 진짜, 정해.
하나만 줍시다.
그린맨.
신발 좀 사자고.
그린맨은, 그린맨.
이런.
고마워, 승준아.
아직 배고프다고?
아, 레오 소리 너무 커.
신발 사면 29렙.
아, 오케이.
우리 카인 29렙.
안 올 것 같아.
나,
공급줄 해결, 아!
라?
좋아, 불쌍해. 안 아프냐?
아, 까비.
아,
안 아프냐? 안 아픈가 보네.
까비.
우리 웨슬리 없냐? 아쉬울 때만 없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 형 누나들이?
방금 브루스랑 눈 마주쳤어.
출석 부를 거야. 출석 부를 거야.
방금 사막에 빨려 들어간 소리였.
갑니다. 가고 있습니다요.
와, 이거는 출석 불러도 할 말 없다, 진짜.
어, 뭐야, 나 왜 낙법 들고 있는데? <laughs>
수선아, 미안해.
어?
언제 바꿔?
언니는 너무.
안 바꿨구나, 특성.
여러분, 이거 먹고 싶어야죠.
못 갈 것 같은데.
아, 딸핀데.
격변이가 알아서 해줄 거예요.
나는 격변이 아무것도 없어. 격변이 지뢰 밟았어.
아, 여기 벌도 있어가지고 가기가 조금.
예.
아, 알았는데.
아씨.
뭐 하려고.
어, 꼈다.
아씨. 뭔 놈 날아온 게 이렇게 많어? 와, 미친.
조졌다.
어?
핵?
아니? <laughs>
얘 어떻게 저거?
많이 자신 있, 어,
철거반이 철로 죽였어. 내가 저격 싸고 튕긴 거 철거반이 때려서 먹다 먹었어.
돌진한다, 이제. 그럼 죽는다.
아, TN 너무 웃겼네. 아.
아, 나 시야 진짜 안 본다.
그냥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어.
터질 일이 없는데?
이거는 그냥 누나가 립 먹는 게 나아요.
응.
꼭 이런 판은 난 네오 같아. 랜덤.
<laughs>
개노잼. <laughs>
맞아, 이런 거 트릭시였어 봐.
맞아, 맞아. 날라다녔지, 아주. 극적, 극적.
어?
자꾸 사라지냐? <laughs>
그러니까.
진작이야.
아, 까비.
아이고.
딱!
보고 있었네?
천상비까지.
에비, 에비, 에비지지.
나 저기 활밖에 없는데?
에비, 나 금강색 있다, 금강색. 에비, 에비.
난 금강이다. <laughs>
금강불개. 아야, 아야.
반월 갖고 오기.
뭔가 날라오는 냄새나.
아따가, 아따가.
한 번 더.
컷.
컷. 아, 진짜. <laughs> 뭐야.
아,
엘프리데 컷.
차분하네, 웨슬리. 짜증나게.
로라스 제발!
태희가 아니야?
내 놀이기구 한 번만 타봐.
오!
와, 이거 돌아가는 게.
너무 빨리 태어났는데, 태희가?
이것은.
주석 부를 거야.
빼자, 민재야.
아,
스바. <laughs> 네오 아니었으면 살았다. <laughs>
아, 까비.
로라스
핵이요, 핵, 핵.
핵이요.
기상창. 풀피. 3분의 2.
1킬이나 돼. 너 근데 1킬인데 안 죽은 거야?
어떤 숫자?
찍힌다.
아, 야, 꼬리.
나이스.
와, 아, 잠깐만, 너무 아파. 평타 400씩 들어와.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어?
우와, 씨, 루턴 뭐.
나 따갑다? 찌도피.
안 맞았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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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가 400이 말이 돼?
어? 오?
아니,
이거 못 맞추면 흑우다. 인정?
나이스.
맞췄네.
자, 몸통 박치기를 할 때가 되지 않았니?
애들 안 오네?
아, 이거 걸렸다.
예슬이 누워있어.
몸통 박치기!
저 걔네 없나? 아야.
어?
나이스.
아무것도 몰라요.
뒤로 배조 간 거 아니야?
잡았고.
나한테 오겠지?
안
아니네?
헤헤, 깼다. 헤헤. 안녕히 계세요.
어, 순삭당했어.
저 비나 안 왔어.
에이씨.
놓쳤어, 놓쳤어.
씩, 씩. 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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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씩,
공시다.
씩씩 씩씩 씩씩.
씩. <laughs>
아,
<laughs>
아,
얘네도 우리랑 비슷한 생각으로 썰에 난친 거 아닐까?
빨리 하늘이 옹지한테 사.
악반지로.
뭐라고?
나만 없네.
나도 올라갈 수 있어.
승준 씨, 왜 웃고 있죠?
<laughs>
아, 나 이거 못 잊겠어. 항마력 달려.
자, 수고하셨습니다.
바이.
뭐 하셨습니다.
바이.
고생했어, 자기야.
어야.
잘 자.
어, 기다가.
잘 가.
좀 많이 늦은 것 같은 기분이 살짝 들긴 하는데.
아, 심포 나왔다. 핵이요?
나 뺄 거야.
에.
아, 왜 틀렸다.
문제 끝?
태훈이도 끝?
어, 뭐야? 나 튕겼네?
<laughs> 레전드.
왜 애를 강제로 보내요? <laughs>
아니야, 무슨 계정이 감지되어 서버에 뭐 어쩌고저쩌고 떴는데?
셧다운 아니야, 셧다운. 아, 미안해.
뭐하게. 뭐하게.
방송 켜줘.
뭐야, 나 해킹 당했어?
어?
조용.
설마.
저, 그냥 듣다 가야겠다. 아, 고마워, 자기야.
저희 디아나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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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우.
저
어, 나 이거 해봐야지.
유탄을
녹차 스프레드 바른 것 같아.
재밌는 거.
안 되네? 오, 깜짝이야.
깜짝. 아, 나 영상 올려야 되는데.
뭐하니? 못하지만 해보아야겠다.
대박이요. 무척이나 단단해요.
하이?
그래요.
아, 루이스 싫어.
나든 싫어. 나 루이스 못해.
어.
이상하네. 누나 저게 저렇게 센데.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막 2027 나오던데.
와, 너 진짜 육성으로 웃는구나.
투합.
와.
어?
나 튕긴 김에 여기까지 해야겠다.
어?
뭐야? 딜이 왜 그거밖에 안 박혀?
아, 저 웨슬리 저놈 저거.
딜이 뭐 그거밖에 안 박혀?
디아나 상 괜찮은 건가요?
영상을.
중앙에 원딜 다 있어.
아, 이 막발.
오, 루이스 싫어야. 나센이 더 못해.
아, 까비 웨슬리 딸핑.
누나 뒤에.
아이고.
<laughs> 나센한테 아무것도 못한대.
키를 슈아로. 빵! 쌍!
어, 어, 어.
뭐 있다다네?
뭐 이거 안 찍어주네?
내가 잡고 있었어.
와, 나이스. 나이스.
언니 앞에 엘프 있거든? 조심.
오, 나 탱킹 좋은데.
안 되네?
피지?
얘 뛰어.
어?
근데 왜 안 돼?
빼자. 나 피가 없. 되나?
아니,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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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빼자, 빼자, 빼자. 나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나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예.
돌게 빵.
예. 어?
와, 이것이 센스.
겁나.
착, 착, 착.
겁나.
어?
루이스. 너 뭐 못하겠네?
벨저 번지.
어? 어? 어?
나이스.
야, 얘 피가 크세!
오, 뭐야, trooper.
기회를 잘 잡아야 돼. 기회를 잘 잡아야 해.
못 잡아? 브루스?
슈파 죽는다. 소우도 안 걸렸으면 사는데? 까비.
지금 빨리 딜하래요. 근데 카인 루시로 trooper 절대 안 되는데?
아, 저글링 와, 딜 와.
뭐예요?
풀도핑 해봐야겠네.
공지.
공성이요.
내가 티인이랑 같이 버텨야겠다.
지금 반피? 3분의 1피?
가시고 빵야.
거의 벨저 가요?
나슨이 더 싫어.
다. 오빠 그 다
아, 재료운 하려고 했는데.
오빠?
흑형 죽는다, 흑형 죽는다.
여기 여기 여기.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원래 재료운 하려 했는데 아.
그냥 마이크 끄고 소리 질렀다.
그랬으면 하늘이 형 좋아했는데.
소리 질러.
아니지.
원래 재료운 하려 했는데.
그래서 너무 힘들었지.
벨저길래 막타 노리고 있었는데. 내가 막타가 될 뻔했네.
아, 이 렉 뭐야?
빨리 승준이 저 드립 읽어줘. 나 항마력 딸려서 못 읽겠어.
어? 와, 씨.
승준 씨 왜 웃고 있죠?
뭐라? 그래요.
저 뭐야?
다 못 읽겠는데 누가 좀 해줄래?
핵.
<laughs> 빨리 읽어줘. <laughs> 못 읽겠어.
저건 내 남자친구가 해도 좀 그래.
저런 거 읽는 거 아니라 그랬어. 저런 거 읽는 거 아니라 그랬어.
어, 루시가 또 죽어갖고 아모른 죽다가
더러운 라센
어?
안 돼요, 자연인 도망쳐요, 자연인.
되는 건가?
나무니까.
<laughs> 나는 자연이다.
<laughs>
안 돼.
안 가는 게 낫겠지?
아니.
다비나.
저 자연인 살렸다.
이제 가면 혼남.
아니, 응님
까이?
아, 이거 안 봐. 이게 맞아?
살려드렸는데.
어, 더러운.
야.
이제 물려도 혼나.
예, 이겼다.
미안.
같이 일해보겠나?
막 그렇게 그러지 마. <laughs> 넌 뭐야, 넌? 일단 내가 이겨.
<laughs> 일단 이겨.
30살의 페이커.
저 가운데 거 먹고 싶은데 가면 죽겠지?
아니야, 아니야, 진짜. 왼쪽 거 먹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안 죽을 수 있어.
왼쪽 거 먹자, 왼쪽 거.
누나는 수바야.
그래서 왼쪽 것도 먹자.
잘생겼다.
응.
뭐라고?
이게 뭘 없는. 와우, 그린랜드.
아, 이제 지수 물린다, 봐라.
어, 너무 맛있어.
꿀맛이야, 꿀맛.
너무 맛있어.
같이 일해보겠나?
개꿀맛이네. 1,600원 있어요, 지수. 공림 다 찍고 590원 남았어.
수준에 맞게 행동.
<laughs> 그녀 적금 좋아하는 편.
저거 가야 되지 않아? 음,
수준에 맞게 행동.
아이고, 완전 물렸다.
여러분?
어떡하지? 이렇게 되면,
이번엔 뭐하지?
아, 모른 직다.
이번에 뭐하지?
자기야, 근데 그거를 따지 못한다면 굉장히 손해.
이야.
어,
가야 되지 않아, 누구야?
어? 승준이 올라 그랬는데?
가야 되지 않아? <laughs>
<laughs> 그거 왜,
아니, 가야 되지 않으라고 했는데 그렇게 혹할 줄 어떻게 알았어.
아니, 그렇게 말하면 되나?
가야 되지 않아?
가야 되지, 나 안 갈라 했는데 가야 되지 않아?
<laughs>
그래서 가는 것 같아.
백화.
세지.
져버렸다.
야, 엄청 세다.
아니, 진짜 딜은 진짜 장난 없어.
아, 벨저야.
아, 망했다. 망할. 방세팅이네? 확실해, 이거 방세팅이네?
아, 젠장 킬을 찍을걸.
방세팅이면 미안해.
형 누워서 발경, 누워서 발경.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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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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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나와.